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레스터의 암살 미션 두 번째입니다. 이게 사실 레스터 암살 미션 두 번째부터는 이제 돈을 막 불릴 수 있기 때문에 그,
Okay, you know Redwood Cigarettes?
Sure, the cigarette that built America.
그 뭐냐, 주식 투자로.
They've rigged a jury to throw a class action lawsuit that would cover the treatment costs of thousands of emphysema sufferers.
그래가지고 뭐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엔딩까지 보고,
There are four corrupt jurors on Redwood's books.
엔딩까지 본 다음에 돈이 많은 상태로 이 미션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I'll send you the details. Oh, and we only have a few hours to make them disappear. The court case is tomorrow morning.
여기서도 이제 알려줘요.
Is that all, dog? Shit, that's quite a favor.
And that's quite a house you're living in.
어디 주식 투자를 하라고.
Get this done quickly, and I'll try to throw in a sweetener as well. Now, I'd advise picking up some long-range hardware to get this job done.
아직 안 알려주네.
You'll be helping a lot of people with this, Franklin, including anyone who might have a sizable investment in, say, uh, <laughs> debonair cigarettes.
아, 여기네. 응. 드보네어 담배사의 주식. 뭐 돈 버실 분들은 이거 이제 거의 엔, 그 뭐냐 엔딩, 엔딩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하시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고요. 근데 난 뭐 돈 안 벌어도 되니까 그냥 할게요. 저 주식 살 생각도 없어요. <laughs> 뭐 어쨌든. 자, 첫 번째 이 미션 같은 경우에는 총 네 명을 주어진 시간 안에 처치하면 되고요. 그냥 빨랑빨랑 가가, 빨랑빨랑 왔다 갔다 하면서 죽이시면 됩니다. 그게 끝이에요. 네, 사실 미션 자체는 그렇게 간단하, 뭔 소리야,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그냥 스나이퍼로 멀리서 조준을 하셔서 예입니다.
Get down or lay down. Ain't nothing personal.
<clears throat> 아까 그 근육질 빵빵한 그 남자 죽이면 되고요. 그 사람이 배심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요트 위에 사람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바닷가로 빨리 가셔서 죽이시면 되겠죠? 후후! 이럴 수가. 쏘리. 저 아래로 내려가 줍니다. 쇽! 오, 미친! <laughs> 잠깐만. 오케이. 아, 저기가 굴곡이 져 있구나. 여기 주차장으로 가셔서 뭐 굳이 안까지는 안 들어가도 되겠군. 잘 보이네. 여기서 요 사람. 어우, 왜 이렇게 흔들려?
Two down.
오케이. 이런 에임의 상태가.
자, 세 번째는 이제 유리창을 닦고 있습니다. 사람이 빌딩에 유리창을 닦고 있으니까 그 사람을 맞추시면 돼요. 이 사람들은 빌딩 유리창 닦을 때도 정말 안전하게 해요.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막 청소부들은 막 그 혼자 좁은데 막 앉은, 앉을 거만 딱 해가지고 막 위에서 줄 매달아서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아예 그냥 뭐 엄청 큼지막하게 해가지고 완전 안전하게 하고 다니더만. 미국 하여튼 뭐든지 커. 우리나라도 그렇게 하면은 안전하겠다만 초기 비용이 더 들겠죠. 자, 저쪽에 빌딩을 보시면은 청소하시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여봐, 여봐. 이거 엄청 널찍널찍 해가지고
Lester better appreciate
완전 안전하게 하고 다녀. 부럽구만.
Not the goddamn car!
마지막은 배시번이 오토바이를 타고 다닙니다. 그래서 음, 네. 그냥 그렇다고요. 굳이 내려서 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차 타고 가다가 폭 쏘시면 되기 때문에.
Damn, I ain't got much time left.
오, 뭐 다섯, 아, 네 시간 삼십 분이나 남았구만. 뭘 시간이 얼마 안 남아. 한 명만 죽이면 되는데. 갑시다. 자, 저 앞에 오토바이 타고 저렇게 가는 사람이 있어요. 쏙!
Okay, that ought to do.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레스터한테 전화를 하고 임무가 완료가 됩니다.
Hey, L, it's done, homie. All of them.
임무 성공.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